한나 어디 들어가 있어 지금? 아, 아이고, 한나가 침대 밑에 들어가 있네. 오늘 날씨가 흐려갖고 산책을 못 가는데. 한나야, 어디 침대 밑에 들어가 있어? 나와 얼른. 얼른 나와. 한나 나와. 엄마 맘마가 줄게. 간식 줄게. 나와 얼른. 한나야, 얼른 나온나 이리 침대 밑에서. 얼른 얼른. 이삭이 오빠도 강성이 오빠, 강은이 언니한테도 인사해봐. 언니야, 나 심심해서 침대 밑에 들어가 있다 해라. 어? 오늘 저녁에 우리 기분 많이 안 피곤하면 산책합시다 해라. 얼른. 내일은 다 쉬나? 내일 석가탄신이네 본게. 내일은 수요일이네. 한나야 나와 빨리. 한나야 나와야. 그래서 계속 이러고 이 새끼가 안 나올게요. 안녕하십니까. 한나가 인사한다. 안녕하십니까. 간식 주세요. 밥 주세요 해라 나한테. 아 나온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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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